흑자형은 가슴이 몇 컵 정도 되는 건가요? 한번 만져보고 싶네요. 이거 차단할게요, 이 새끼. 제 카페 들어가 보면은 현재 멤버가 사천육백십칠 분 감사하게도 계시고, 이제 뭐 다양한 게시판이 있는데 사실 제가 관리를 많이 안 해서 조금 거시기 하긴 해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요런 거 한두 개씩 좀 읽어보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봅시다. 이제 역으로 한번 가볼까요? 컨텐츠 제안부터 한번 가봅시다. 허언증 대결. 목적, 장애우들 자존감 회복. 아, 씨발놈. 어, 요건 좀 혹했어요. 이분이 피지컬 백에 나왔다면으로 영상 하나 어떤가요? 해가지고 이제 김민재 선수 나왔으면 어떻게 뭐 이런 거 한번 이렇게 만들어주라 뭐 이런 건데, 이게 이제 피지컬 백 컨텐츠에 대한 좀 피로도가 있잖아요, 여러분이. 소개팅 컨텐츠 한번 해봅시다. 헬창 남녀 소개팅 컨텐츠 한번 해보는 거 어떤가요? 재밌을 것 같은데. 이거 실제로 제가 기획 중이거든요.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은 게 성비가 뭔지 알지? 성비가. 안 그래도 내 채널이 구십삼 퍼센트가 남자야, 칠 퍼센트가 여자란 말이야. 근데 방송에 출연을 할 수 있겠다는 사람의 비율이 여성이 훨씬 적어요. 뭘 하든. 똑같이 남녀가 열 명씩 있어도 남자 뭐 한 세 명이 어 저 방송 나가고 싶어요 한다 치면 여자는 한두 명밖에 없어. 그러면은 성비가 너무 안 맞아. 솔직히 남자는 뭐 바로 구할 수 있지. 막말로 지금 내 방송 출연하고 싶은 사람 뭐 열한 시까지 어디로 와 해도 올 애들 많지. 막 열 명 바로 모을 수 있지. 근데 여자는 굉장히 힘들고, 또 문제가 뭐냐면 이게 또 예쁜 년들이 한 명씩 와가지고 자기 어필하려고 오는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그걸 내가 과연 참을 수가 있겠냐 이거야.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어그로를 끄는 건 좋아요. 근데 밑밥을 던졌으면은 먹을 것도 실제로 좀 줘야 될 거 아니야. 뭔 말인지 알지? 그러면 자기가 예쁜 여자로서 어그로 좀 끌고 어 뭐 채널 같은 거 운영하면 홍보도 하고 한다 쳐. 그러면 최소한의 좀 서비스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뭔지 알지? 어? 통도 좀 보여주고, 어? 뒤돌아서서 데드리프트도 한번 해주고, 그 다음에 소개팅 하려는 남자하고 실제로 잘 될 것처럼 좀 진짜 리얼한 연기도 한번 해주고 막 이지랄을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니면 막말로 진짜 그날 소개팅 돼서 커플 된 사람하고 진짜 앞뒤 아무것도 재지 말고 한 번은 자주기 뭐 이런 걸 한다든지. 그러면 나도 할 용의가 있거든요. 근데 나와서 어그로만 끌고 자기 채널 홍보만 하고 인스타 홍보만 하려는 여자가 나오면은 내가 화내는 거 못 참을걸. 나 앞에서 바로 쌍욕 박을걸. 그래서 만약에 진짜 소개팅 컨텐츠를 한다면, 그러니까 일 대 일이면 모르겠는데 뭐 삼 대 삼 같은 소개팅을 한다 쳐? 그러면은 이날 커플 된 애랑 무조건 한 번은 자주기 계약서 쓰고 할 거야 나는. 어, 그날 하루는 자주기. 내가 저 오성 호텔 예약해 줄 테니까 방 세 개. 그날 커플 된 애랑 무조건 한 번은 자야 돼. 계약서 써. 그러면 가능해. 근데 요걸 하는데 <clears throat> 여자들 그 자격 검증은 간단합니다. 얼굴 사진하고 체중만 나한테 보내주면 돼. 그래서 내가 얼굴 보고 어, 체중 몇 킬로인지 보고 어, 합격 불합격 딱 끝. 남자는 여기 이 컨텐츠 나올 수 있는 자격 검증을 인사청문회 수준으로 하겠습니다. 제가 귀두 직경까지 재겠습니다. 귀두 직경의 항문 색깔까지 제가 검증해가지고 남자 뽑겠습니다. 왜냐면 한다는 새끼 많아. 내가 만약에 항문색 좀 봅시다 했는데 아니 항문색을 왜 봅니까? 어 꺼져. 한다는 새끼 많아. 직장 보여준다는 새끼까지 있어. 꺼져. 남아 돌지. <laughs> 이게 세상이야. 어. 너네가 요새 남녀 평등 이런 것 때문에 날카로운 거 아는데 나도 그거에 대한 불만은 갖지 말자. 예쁜 여자들이 튕기고 이런 거에 대한 불만은 갖지 말자. 그게 세상이야. 목마른 새끼가 우물 파고 어? 더 잘나가는 새끼가 튕기고 하는 거야. 잘생긴 남자 새끼들도 똑같이 해. 흑자형 오늘 충전한 거 다 쓸게. 연애 잘 아는 사람도 초대석 하자. 디코, 디코도 하고. 아, 요거 한번 괜찮을 듯. 제가 조준 씨하고 한번 잠깐 했었는데 연애 쌉고수 한번 데려와서 한번 해보는 것도. 얼굴 평범한데 연애 많이 한 일반인이 낫지 않을까? 조준영은 존잘이잖아. 얼굴 평범한데 연애를 많이 한 애는 보통 구라쟁이가 많아요. 구라쟁이 새끼들이 많아. 구라가 아니면 뭐겠냐. 구라가 아니면 뭐겠어. 못생긴 여자 만났겠지. 내가 옛날에 헬겔에 야설도 많이 올렸단 말이야. 야설 올리면 애들이 진짜 내 야설 보고 친다는 새끼들도 있을 정도로 내가 야설을 잘 썼어. 현실성 있게. 어, 나는 야설을 뭐, 씨, 뭐 갑자기 친구 엄마가 덮치고 막 이딴 건 안 해. 나는 현실성 있게 진짜 일어날 것 같은 일, 막 진짜 헬스장 여자 트레이너랑 진짜 일어날 것 같은 일, 막 헬스장 옅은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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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원님 죄송해요, 마구리가 거기 껴버렸어요, 막 이딴 염병은 안 하고 진짜 있을 법한 일로 한단 말이야.
그래서 애들이 내 야설 보고 도움 많이 받았는데 내 얼굴이 공개되고 나자 내 야설 보던 친구들이 다 내 적이 됐지. 왜? 여태까지 흑자형이 자기 연애 경험담이랑 야설 써주면은 되게 예쁜 여자 상상하면서 손장난 쳤는데 형 얼굴 보고 나니까 형 여친들 왠지 다 나 닮았을 것 같아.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나한테 돌을 던졌고 나는 겸허히 돌을 맞았다. 야, 더 큰 사건이 있네. 여자친구가 저 몰래 딴 남자랑 스키장을 다녀왔습니다. 이 년을 넘게 만났는데 참 힘드네요. 그냥 있는 게 맞겠죠. 야설 온. 지혜야, 너 저번 주 주말에 가족들이랑 여행 갔다며 어떻게 된 거야? 오빠 미안해. 아 근데 진짜 오빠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야. 영철이하고 그냥 순수하게 스키만 탔어. 걔 그 스키 강사 옛날에 알바 했었어가지고 그거 배우고 싶어서 간 건데 오빠한테 말하면 또 못 가게 할까봐 그냥 그렇게 한 거야. 하, 스키만 배웠다고? 어, 진짜야. 하, 아무래도 안 되겠어. 생각할 시간 좀 갖자. 알겠어. 일주일 전. 스키 너무 재밌다. 잘 타노.